안녕하세요. 음티티비 음티예요.
저는 사파이어예요.
오늘 저 친구랑 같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클레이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은 네일펜과 클레이 유토를 하면 돼요. 일단 만들어 볼게요. 사파이어 너도 좋아야지. 먼저 동그라미를 만들고요. 어우, 힘들어요. 힘들어.
딱딱한 거 어, 저한테 다시 많이 봐.
동그라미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제 친구가 만드는 동안 기다려줄게요. 이와 제 친구도 만들었고요. 이렇게 멈춰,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다듬어 주고요. 그리고 작은 동그라미를 만들면 돼요. 고마, 고맙다, 사파이어. 물방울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실을 붙여주고.
이게 맞아?
그게 맞아. 조용히나 해. 에이그. 옛날 동생이랑 싸우는. 그게 아니라.
너 근데 은티티비에서 은티티비에서 몇 순위 조회수가?
응. 나도 몰라. 제 친구가 물어보는데요. 저도 조회수를 잘 모르겠네요. 하기를 잘 못해요.
저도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발이 만들면 됩니다.
우리 엄마 아빠는 서로 사오는데 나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귀여워요.
이렇게 귀엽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물방울 모양을 또다시 만들어가지고 영. 사파이어 너도 해.
하고 있습니다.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근데 너무 큰 것 같지 않아요? 작게 만들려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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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렇게 만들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줘요. 아, 근데 잠시만요. 너무 커요. 음. 그냥 물방울 모양으로 말고 이렇게 하면 돼요. 저도 이 모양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해요.
흰동그라미.
바나나 똥 모양.
응?
이렇게 하고요. 한쪽 귀는
사파이어가 했습니다.
근데 사파이어가 좀 잘 못 만들어가지고요. <laughs> 무서워. 제가 붙여줬고요. 야, 사파이어 너가 섞기해. 색깔 섞기.
자기가 하고 싶은데요.
안 돼.
아,
킥킥 사파이어가 말하네요.
제가, 제가 하고 싶은데요. 하세요.
이렇게 만들었고요. 근데 팔이 너무 짧아요. 팔이 짧아서 길게 만들어지고 이렇게
이건 아닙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제 여기서
지금 사파이어가 해드릴 겁니다.
이거를 클레이에다가 너 색깔을 여기다가 똑똑 찍어가지고 마구마구 섞으면 파란 하늘 색깔이 돼요. 해볼게요. 어어어!
아, 제가 열어줄게요.
힘.
여기 할 거예요. 여기 할 거예요.
여기로 해야지.
여기?
아니 여기.
아, 잠깐만. 어디, 여기! 이거요!
어우. 이렇게 됐고요. 전 이렇게 돼 있어요. 난 여기
거기 아니야. 반대쪽으로 하나 더 다 나오는데.
이렇게 꼭꼭이를 찍어줘요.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니네.
그리고 섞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사파이어 네가 섞어주면 <laughs>
알겠죠?
자리 양보해줄게, 사파이어.
오케이.
내가 자리 양보해준다.
풀어라 풀해. 어디 이제 해 돼.
죄송합니다. 제가 떨어졌다. 제가 여기 섞어 사파이어. 다음 빨간색은 내가 준비하고 있을게. 여러분, 다음에는 빨간색입니다.
요.
야! 어.
그거 핑크, 핑크 색깔이랑 비슷하네.
핑크 색깔이야. 괜찮아.
아니, 너무 연하다.
너무 연해도 돼요. 연할수록 예쁠 수도 있으니까요.
나 내 배 퉁퉁이는 어디보다.
다 섞었어, 사파이어. 나머지는 내가 섞을게. 자리 이동!
잠깐만요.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해가지고요. 근데 화면이 좀 삐뚤어진 것 같은 이 으스스한 느낌은 뭐죠? 뭐지? 뭐지? 눈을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근데 너무 크게 나왔어요.
엄마 물. 여기 우아해요. 아니, 하지 마.
너무 크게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먼저 작은 모양으로 하면 더 이쁘게 나와요. 사파이어, 얘 더 닮았다. 이렇게 하고요. 입을 달아주면 돼요. 이걸로
안 꺼졌다. 이건 귀엽게 하는 것 같은데.
다음 영상에는 뭘로 찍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꼭이요.
아직, 아니, 아직 선전도
근데 알림 설정이 있나요?
나왔다.
이렇게 하고 짠! 귀여워졌죠?
너무 귀여워. 아,
컵케이크를
사진이 너무 귀여워요.
어머니가 기억이나 하죠. 응, 제가 기억이 나죠.
얘는 계속 말을 할 때 아니 아니를 붙여가지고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괜찮아요.
다시
덤앤더머 화이팅!
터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터키 화이팅!
또 다른 사람이 말을 하네요.
거기서 거기 화이팅!
<laughs> 터키 화이팅!
하지 말아주세요.
네.
저 사람이 개그맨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가지고요. 얘한테 들, 들고 있으면 완성! 이렇게 완성입니다.
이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자, 영상을 보자.